노터치 크라켄이라는 게임은, 자, 보시면 어, 게임 룰을 제가 구체적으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어, 간단하게 이제 어떤 류의 게임인지 느낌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크라켄, 네, 크라켄 건드리지 마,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각자의 역할 카드가 있어요. 이런 역할 카드들을 이렇게 나눠 갖고, 예, 보시면 이제 역할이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네, 해골, 네, 해골 선원과 해골 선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어, 내가 이제 이렇게 받았을 때 내가 어, 일반인이다. 그러면 어, 우리는 보물을 많이 찾, 어, 보물을 많이 찾는, 보물을 많이 찾는 것으로 이제 목표를 삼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적들, 네, 해골이 있는 이런 해적들은 이제 크라켄을 깨우는 겁니다. 네, 이렇게 카드들 보면은 보물 카드도 있지만, 네, 크라켄 카드도 있어요. 그래서 각자 이렇게 자기 앞에 여러 장 놓고, 어, 내 앞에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는 이제 나만 볼 수 있죠. 나만 보고. 그래서 어, 내 차례가 되면 다른 사람 거를 하나 엽니다. 다른 사람 거를 이렇게 하나 열어서 뭐 보물이 나오면 이제 뭐 보물을 찾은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빈 상자가 나오면 뭐 빈 상자를 찾은 거고. 그런데 전체 총합의 개수를 사전에 알고 있고, 그래서 어, 내가 만약에 이제 이, 어, 이렇게 해적 선장을 하, 이런 이제 네, 해골 선장들이다. 그러면 요 크라켄을 빨리 찾아서 어, 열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일종의 그 심리 게임도 하고 일종의 bluffing류의 게임도 하는, bluffing 게임을 일종의 허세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막 허세도 부리면서 어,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노터치 크라켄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